예수사의 고등부 학생 여러분, 이곳에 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십시오. 그 많은 것을 다 품고 있습니다. 여기가 여러분들의 성지입니다. 팔월 십, 십일, 십이일 이곳에서 은혜를 느끼시고 성령을 체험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. 오십시오. 축복으로 환영합니다.
네, 여기 저희 답사 왔는데요. 아, 둘러보니까 너무 좋습니다. 와서 우리가 함께 이 좋은 곳, 이 좋은 자연들 함께 누리고 많은 은혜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교회에서 나누지 못한 것 여기서 더 많이 나누길 바랍니다.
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여기는 꽃동산교회 이천십이 년 자, 여름 수련회가 진행될 예수 사관학교입니다. 우리 친구들 이곳에서 많은 은혜 받을 건데요. 어, 여러분 마음 기도 준비하셔서 이곳에서 나누는 큰 은혜 받으시는 우리 꽃동산 이천십이 년 수련회가 되길 바랍니다. 안녕!
열심히 안 하는 너희들 기대해라. 여기 올라가서 종을 치고 내려야 된다. 그러니까 열심히, 알았지? 모두 화이팅!